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이제 삼성 SDI인데요. 자 지금 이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지금 장 초반에는 한3.2% 가량 크게 상승이 나왔다가 자 지금 보시다시피 윗꼬리가 좀 길게 달렸습니다. 자 지금 현재 1.1% 가량 지금 소폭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 관련돼가지고 3분기 실적 잠정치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 초반에 이제 어 삼성 SDI도 좀잘 나오겠지라는 그런 기대 심리로 인해서 주가가 한번 장 초반에 좀 반짝 3% 가량 상승이 나왔었는데 자 지금 이제 각 증권사에서 계속해서 이제 리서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K 배터리 3사 대표적인 3사 이제 뭐 SK 온도 그렇고요. 그리고 삼성 SDI 그리고 LG 에너지 솔루션이 있는데 지금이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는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자, 근데 삼성 SDI와 그리고 또 이제 SK 온 같은 경우는요. 적자를 면치를 못할 것이다라는 그런 정보들이 소식들이 계속해서 들려오다 보니까 좀 이제 주가가 크게 가라앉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헝가리 관련된가 헝가리의 이제 괴트 공장 관련돼가지고 법적 분쟁까지 좀 폐수를 했다 보니까 이 삼성 SGI 같은 경우는 기업 이미지와 그리고 또 이제 그 관련돼서 이제 불가피한 손실을 좀 입을 것으로 전망이 되다 보니까 좀 이제 상승세가 좀 꺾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대체 이 헝가리 괴트 같은 경우는요, 괴트 공장 괴트 사태 같은 경우는 이제 어이 삼성 SGI 같은 경우는요, 이제 친환경이라는 이미지가 국내외적으로 굉장히 컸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번에 괴트 공 괴트 사태로 인해서 좀 이미지 훼손이 좀 입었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하지만 이 삼성 SGI 같은 경우 좀 주목을 하셔야 될. 포인트가 국내에 있습니다 자 뭐죠? 지금 국내 ESS 산업 관련돼가지고 국가 산업 사업 관련돼가지고 지금 현재 74%까지 1차 국가 사업에서 수주를 땄고요 그리고 또 2차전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2차전에서도 좀 유리한 고지에 를 선점을 할 것이다라는 그런 전망들이 좀 대부분이기 때문에 삼성 SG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도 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 그리고 일단 3분기 실적 시즌이다 보니까 이제 실적 시즌이 조만간 나오다 보니까 그뭐 리서치 관련돼 가지고 좀 부정적인 의견이 나와 가지고 좀 소폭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어이 3분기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는 관세 관련돼가지고 빠르게 좀 대응을 하는 반면에 삼성 SDI는 이렇게 하지는 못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4분기부터 이제 관세로부터 어느 정도 영향을 좀덜 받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의견들이 굉장히 분분하기 때문에 4분기 실적을 좀 기대해 보실만 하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 뭐 이제 상승 계속해서 나올 것으로 보고 있는데 자, 현재 주가에서 좀뭐 제가 봤을 때요. 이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판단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저렴한 가격대인 건많 맞아요. 자, 지금 이 기업 같은 경우는요, 차트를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74만원대도 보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8 1만원대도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주가 얼마다? 20만 9천원이다. 한마디로 거의 지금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전혀 부담없는 가격대다. 더 이상 떨어질 때도 없을 만한 그런 가격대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2차전지 관련된 기업들, 뭐, 큼직큼직한 기업들 있잖아요. 뭐, LG 에너지 솔루션도 그렇고요. 그리고 삼성 SDI도 그렇고요. 저점 부근에서 한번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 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대신에 이 시계열을 길게 두고 가셔야 된다라는 부분 좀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물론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삼성 SDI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삼성 SDI 관련돼서 문이, 문자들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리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 하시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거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복기장까지싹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잖아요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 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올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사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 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9181로 3쓰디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3쓰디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 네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신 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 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 하나 딱 적어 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해 주면은 끝이다. 대기이 해당 구글품 링크는 더 보기에 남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시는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757에 고아나 파라나로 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